안녕하세요. 강병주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겨울철 실내에서 연습하기 좋은 그 연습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훌륭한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이 하체에 안정된 상태, 흔히 말하는 하체를 잘 고정해라, 이런 건데, 근데 막연하게 나무 토막처럼 딱딱하게 고정하는 것이 아닌 그 어떤 그 접지력이 좋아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그 바닥을 잘 지탱함으로써 상체를 잘 유지할 수 있는, 건축으로 치면은 주춧돌, 머릿돌과도 같은 그런 거죠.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는 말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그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집에 보통 다 있는 소파에 쿠션을 제가 바닥에 놓고 거기에 서 있는데, 쿠션이 아무래도 이렇게 말 그대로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물컹물컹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서 있기가, 균형 잡기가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스윙을 해보시게 되면은, 아무래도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균형 잡기가 좀 나쁜 거죠. 그래서 상체와 하체의 어떤 균형, 밸런스를 잡아주는 연습으로는 이런 집에 있는 쿠션을 이용해 가지고 가정에서 스윙 연습을 공은 꼭 안 치더라도 하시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하체를 고정시키는, 그리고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능력이 좋아지겠죠. 실제로 필드에 가보면은 평지가 아닌 그런 울퉁불퉁한 그런 그 경사면에서의 샷이 많은데, 이때 꼭 다리를 버티는 힘도 중요하지만은 그 다리를 버팀과 동시에 상체를 안정적으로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런 밸런스를 잡아주는 능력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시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시간에, 그러니까 틈나는 대로 이런 쿠션 위에서 올라서 가지고 스윙 연습을 해주시게 되면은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연습이 됨으로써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